회사에서 내 기획안 훔쳐간 동료, 결국 이렇게 됩니다.
야, 이거 정리해서 나한테 넘겨.
제 업무 아닌데요?
동료끼리 도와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우리 같은 직급이에요. 지시할 권한 없거든요.
퇴근 시간.
야, 다들 야근하는데 혼자 퇴근해?
본인 효율 문제죠. 왜 남까지 야근시켜요?
전형적인 야근 강요 갑질.
내일 두고 보자.
다음 날 마케팅 기획안 발표.
제가 기획한 클렌징 워터 마케팅 아닙니다.
괜찮네. 데이터도 상세하고.
민감성 피부 고충 관점 어떻게 생각해낸 거예요?
아, 그게 요즘 관심사니까.
대답 못하는 동료. 그때
민감성 피부엔 오일이나 밤이 답답하거든요. 제가 소비자 조사했는데요. 좁쌀 여드름, 눈 자극이 주요 불만이었어요. 그래서 클렌징 워터가 훨씬 산뜻한 거고요.
완벽한 설명에 회의실이 조용해졌다.
맞아요. 제가 하려던 말이 그거예요.
기본 로직도 모르면서 쓸모없다는 말도 칭찬이겠네.
무슨 소리예요? 베꼈다는 증거 있어요?
아직 베꼈다는 말도 안 했는데요.
스스로 자백한 꼴.
내가 증거입니다. 이 기획안 집에서 만드는 거 다 지켜봤거든요.
네, 이사님이요?
저 사람 내 아내입니다.
찬물을 끼얹은 듯한 정적.
그럼 부부가 짜고 저한테 이러시는 거예요?
우리 회사 CCTV가 없는 줄 알아요?
CCTV 영상이 재생됐다.
남의 아이디어 훔치는 사람 필요 없습니다. 해고예요.
동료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
다 너 때문이야. 너만 아니었으면.
본인이 못된 짓 해놓고 뒤집어 씌워? 문 나가서 왼쪽에 쓰레기통 있어요. 거기로 가세요.
보안팀 내보내세요.
끌려나가면서도 악을 쓰는 동료, 아무도 귀 기울이지 않았다. 여러분도 이런 동료 만난 적 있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해주실 거죠? 약속!